예, 반갑습니다. 법사 천각이라 합니다. 요번에 방송이 이 두 번째로 아마 유튜브에 올라갈 것입니다. 제가 경상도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어느 속에 이 경상도의 사투리와 또한 제 발음이 정확하지 못한 점들도 있습니다. 유념하셔가지고 보시기 바라고, 오늘은 이 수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그 천도제에 대해 가지고 그 진실을 올리고자 합니다. 이 천도제가 무엇이냐? 이거는 죽은 자의 이야기입니다. 천도제는 산자의 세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의 영혼을 바르게 갈 수 있는 곳으로 보낸다, 이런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천도제가 수천 년 동안에 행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실체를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그런 깨달은 자는 제가 보기에는 한 번도 듣도 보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현 시대에는 아마 더 할 겁니다. 참다운 자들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 천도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본적인 의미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죽은 자의 영혼이 바른 곳으로 가야 되는데 바른 곳으로 가지 못하고 이 산자와 더불어서 그 습에 의해서 떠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집착에 강한 영혼들이 살았을 때의 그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또한 어떤 영가는 자기 자신이 죽었는 줄도 모르고 자기 자체에 그마저도 모르는 영가들도 수없이 저는 많이 봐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람이 죽어서 갈 곳을 잃어버리고 헤매는 곳이 뭐냐 이러면 그것이 구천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면 죽은 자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영의 세계로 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구천은 영의 세계와는 다른 곳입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냐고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자가 아마 없을 겁니다. 저도 수많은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제자가 무엇을 하고 어떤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몰아놓고 어떤 설법을 하는가, 제가 유념 있게 수많은 곳을 찾아가지고 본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부가 다 언어와 그냥 입으로서 하는 이야기지 실질적인 영의 세계를 구분적으로 잘 해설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분들은 한 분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천지는 수천 수억이 존재를 하고 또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런 곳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것이 차원이라고도 하고, 옛날에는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그런 얘기들이 과학으로부터 벌써 나왔습니다. 그 과학이 나오기 전에는 천천히 천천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늘 위에 하늘이 있고 또 하늘 위에 하늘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 과학으로서 얘기하는 것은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똑같은 뜻은 같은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언어가 참 해괴망측합니다. 이 언어 속에는 천지를 담을 수도 없고 우리가 꽃은 볼 수가 있으나 그 향기를 그 필로서 나타낼 수 없듯이 우리가 모르는 저 세계의 얘기들을 인간의 언어로서 다 적어내지 못한다는 것을 바르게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아셔도 여러분들이 책 속에 무엇이 들었는지를 아마 조금 불심이 있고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금방 아, 그것이구나 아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저 세계의 것은 인간의 언어로서 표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자기가 그 세계를 흔히 꿰뚫어 다 보는 것처럼 많은 대중들을 묻어놓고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제가 전화를 해서 한마디만 물어보면 그에 대한 답을 못합니다. 왜 그러하냐? 자기가 보지 못한 것을 이 머리로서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저 하늘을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을 머릿속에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머릿속에는 그 모르는 것을 담을 수도 없고 만들어낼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럼 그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찍고 입으로서 말하는 것들이 무엇이냐? 수천 년을 걸어오면서 삿된 자들의 이야기들과 책으로서 만드는 그 글귀 속에 나타나는 모든 것들 뿐이지 그 진리라 하는 것은 한자도 들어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천도적인 얘기에 아마 귀를 기울이시면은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아니면 그 밑에 있는 동생분이나 아니면 자식들이나 안 그러면 친지들이나 이런 분들이 어떻게 죽어서 행하고 있고 어떻게 이 가족들과 부딪히는지를 바르게 아시고 부디 속지 마시고 바른 훌륭한 깨달은 자를 찾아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째, 천도는 아무 분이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천지에는 법이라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법이 존재를 하듯이 저 우리가 모르는 저 영의 세계 속에서도 법이 존재를 하고, 그러므로 사람은 태어나면은 사주팔자가 지어지고 죽는 날이 지어지는 거예요.
그 법이 존재하지 않다면 인간이 죽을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생하고 멸하고 생하고 멸한다는 얘기는 거기에 다 법이 존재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종교든 간에 그 신의 법이 있고 또한 부처님의 법이 있고 천지의 조상 가문에서도 그 가문의 법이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법을 무시를 하고 어찌 천도를 한다고 하는지, 내가 수많은 자들에게 발품을 팔아 깨달았다는 자들을 다 찾아다녀 봤어도 그러한 얘기들을 실질적으로 드러내놓은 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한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천도를 한 일체의 모든 분들은 그것이 천도가 되지 않았다. 저는 99% 확정을 합니다. 이 점에서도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전화를 하셔서 저한테 물으시기 바랍니다. 왜 안 되는가? 첫째, 살았을 때 우리가 지은 것을 죄라고 하는 겁니다. 그 죄가 죽으면은 업장이 되는 겁니다. 업장과 죄는 동일한 그 진리를 나타내고 죽은 자에게는 업장이요 산 자에게는 죄입니다. 그러므로 무조건 음식을 차려놓고 칭을 치고 북을 친다 해가지고 그 영이 그 음식을 먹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갈 대로 간다. 어디로 갑니까? 말이나 되는 얘기예요. 그러면 누가 그 영을 영의 세계로 인도를 하겠습니까? 그것 또한 기가 막힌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저 이야기를 들으면은 참말로 이제까지 속아온 일체의 모든 것들이 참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지나갈 겁니다. 살았을 때 지은 죄가 죽으면 업장이 되고 그것이 맞물려 가지고 영의 세계를 들지 못하고 구천바닥을 헤매는 그 영가들에게 음식을 차놓고 빈다고 그들이 가고 그들 마음대로 이 천지에 들락날락 한다면은 이것이 해결한 일이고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또한 천지의 법이 있는데 그럼 아무이나 그것을 할 수가 있는가? 천부당 만부당 하는 얘기입니다. 그 천도라는 것은 하늘의 법을 받은 제자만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는 아무이나 머리 깎고 성복을 입고 있다 해가지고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요, 또한 기독교 대학을 나와가지고 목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닌 것이 명백하게 그 영의 세계를 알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상식들을 공부를 한 바도 없고 누가 법문으로서 이 천지이치를 가르쳐준 자도 없기 때문에 한마디로 머릿속에는 아는 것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이에요. 삿된 것만 가득히 들어가지고 그저 큰 어디 건물만 지어놓고 그것이 사찰이 크면은 대단한 존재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하고, 교회가 크면은 진짜로 하느님의 종이 하느님의 말씀을 전한 것처럼 그렇게 하실 겁니다. 천부당 만부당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제까지 절로 찾아 수많은 공을 들이고 또한 교회나 성당이나 찾아가지고 신에게, 부처님에게 수없이 간절히 기도를 올렸지만은 무엇이 남았습니까? 죽는 자식을 갖다 놓고 살려달라고 빌어봤자 그 신이 살려주던가요? 부처가 살려주던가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뭘 하는 분들인지 가만히 지켜보세요. 큰놈들이 하루 24시간 뭘 하고 앉았는지 그걸 지켜보라 이 말이에요. 기도를 하시지 마. 그거 아마 일주일만 지켜보면은 아마 여러 중생들, 오늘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입에 좋은 얘기 안 나올 겁니다. 그 다음 얘기는 제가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천도란 첫째, 정말로 깨달은 귀인, 능력 있는 귀인을 만나야 되고, 두 번째는 천지의 법을 받은 자를 만나야 되고, 세 번째는 죽은 자의 죄의 업장을 풀 수 있는 자를 만나야 되고, 또한 저 세계와 통하여 가지고 그곳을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귀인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세계, 영의 세계에서도 여기서 아무나 간다고 받아주겠습니까? 여러분들 집에서도 아무 사람이 문을 벨을 누르고 온다 해가지고 문을 열고 다 받아줍니까? 천보다 만보다 한 얘기입니다. 신의 세계는 인간의 세상보다도 더 정확하고 그와 같은 뜻들이 다 이치에 맞게 물려서 도는 것을 놓고 순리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아를 모르는 것입니다. 저부터 사람이 이 천지 우주만 벗기에 대단한 존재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저 기댕이는 버러지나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이라는 이 동물이 무엇이 그리 대단하다고 천지에 마치 사람이 이 천지 조화를 일으키는 양 그렇게 말을 하고,
이게 키우시고 이거
쓸데없는 사심을 묻고 온갖 잡다한 것을 진리라고 책으로 쓰재키는 여러분, 당신이 도대체 이 천지에 얼마큼 위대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도 자아를 깨달아라, 자신을 찾아야 돼. 자신을 찾지 못한 자가 어찌 이 천지에 나물나물할 수도 있고 이것이 뭐다 저것이 뭐다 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마구다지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천도는 절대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무속인이 음식을 차려놓고 가리 뛰고 치 뛰고 징을 치고 나발을 불고 아무리 간다 해가지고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목탁을 치고 경을 한다 해갖고 영이 가는 게 아닙니다. 또한 성경을 피워놓고 하나님에게 기도를 한다 해가지고 그 영이 마구다지로 천국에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것 같으면 이 구천 안에 헤매고 다닐 그런 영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게 다 써본 것이에요. 제가 거기에 대한 상세한 것들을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은 오늘 이렇게만 얘기 들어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다 나타나는 겁니다. 제가 하는 이 방송을 보시고 지가 뭘 안다고 저렇게 하나? 예, 내가 좀 알죠. 나를 네가 뭘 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그럼 당신은 뭘 아십니까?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그저 아집만 높아가지고 남이 무슨 얘기만 하면은 그걸 몸 끄다보 넣어가지고 진리를 암만 설법을 해도 안 돼. 그 이미 머리가 돌아버리는 거예요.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는 말과 당신들 눈으로 나를 보면서 지가 뭘 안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당신이 뭘 알아야 나를 평가할 거 아니냐. 아무것도 모르면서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마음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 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무엇이 답답해서 이 동영상을 이 유튜브에 올리고자 했겠습니까? 수천 년을 당신들이 쏘고 깨달았던 자는, 깨달았다고 하는 자는 수없이 많아. 뭘 깨달았다 이 말이에요. 내가 보니까 깨달은 자가 하나도 없어. 참말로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말을 발음 똑바로 해야지.
이 책자를 보면은 전부 다 맞지 않아. 성서가 모순이 있고 이 경전이 다 모순이 있는 겁니다. 천지를 조금만 깨달아 보면은 아, 이것이 인간이 해놓은 것이고 이게 신이 말씀하시는 거 알 수 있는 거예요. 안 가본 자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쓰는 거.
제발 적신에 그 마음을 걸어놓으시고 이제까지 한 일들이 전부 다 허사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허망해질 겁니다. 내가 이것은 누구라도 자신있게 얘기할 수가 있고 아니라 하는 분은 저에게 전화를 하시든지 직접 찾아오세요. 내가 바로 앉혀놓고 막바로 보여드리고 그에 대한 증거를 내놓겠습니다. 천지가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이 썩은 이 천지를 도려내야 돼요.
허잡한 저들을 다 걸려내야만이 사람의 심성을 바로 찾고 종교가 바로 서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는 일들은 그 잡다한 존재들을 이 천지에 알리고 두 번 다시 그들에게 속지 말라는 그러한 큰 의미의 뜻으로 이 방송을 올리는 겁니다. 저도 죽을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까지 오니까 큰 것은 못 깨달아도 조그마한 것은 깨달았습니다. 저도 아마 나이가 환갑이 넘었었고 어떻게 놓고 보면 갈 때가 된 거예요. 그러나 천지에 깨달음을 줄 때는 다 이 천지에 쓰라고 주는 것이라, 내가 그냥 이것을 세상에 알리지 않으면은 죄를 짊어지고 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천지에 알리고자 합니다. 다음에 것은 2편에다가 천도제를 그러면 어떻게 지내는가 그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거는 그냥 천도제의 1편으로서 서두니까 마치고 2편에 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체 모든 분들이 저의 말을 바로 믿으시고 성불되시고 두 번 다시 종교에 속지 마시고 삿된 자들에게 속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바람 올립니다.